처음으로 방송해보기로 했는데 지금 28분, 2분 남았어요.
오, 그 시간, 정말 잘 가네.
금방이죠? <laughs> 네, 서로 좋다는 얘기 하다가 보면은 한 하실 필요 없이 요거 하나의 금액으로 한 달 쓰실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쓰냐고 물어보시거든요.
맞아요.
그런데 보통 이제 피부에 따라서 양은 쓰기 조절하시면 돼요. 보통은 이제 악건성이신 분들은 처음에 한 박스 정도는 한 2주 만에 확 뿌려서 피부층이 비어있는 곳을 채워주라고 저는 설명을 해드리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한 박스를 충분히 피부 속에 침투시키고 충분히 뿌리시고요. 그 다음에는 피부 타입에 따라서 양을 줄여 나가셔도 돼요. 계속 많이 과부하로 많이 뿌리실 필요는 없어요. 이게 피부 속에 들어가서 차서 계속 피부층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거 흘러나가고 버려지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양을 점점 줄여나가시면 이 어느 정도 피부에 차있다 그 이후부터는 한 박스를 한 달 정도에 쓰셔도 충분한 양이 되거든요. 그랬을 때 스킨 2만원 주고 사고 에센스 7만원, 아이크림 다시 5만원, 크림 적어도 5만원짜리는 쓰시잖아요. 우리 나이 때 아무리 싼 거서도 보통 옛날에는 30만원 주고 60만원짜리 크림 사서 쓰셨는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어요. 워낙 좋은 성분들을 저희가 넣기 때문에 그런 고가의 크림 다 사시는 비용에 비하면 이 기계는 한 번만 12만 9천원 주고 한 번만 사면 충전 거의 고장률 없습니다. 고장나면 100% 저희가 계속 AS 해드릴 거고, 여기 충전 딱 꼽으셔가지고 한 번만 기계 사시면 되고, 앰플, 또 앰플만 쓰면 안 돼요. 나는 기계 안 쓰면 안 돼요. 그런데 이걸 손으로 이렇게 바르시면요, 흡수율이 확 떨어져요. 그래서 손에 묻는 양이 더 많아지니까 너무너무 아까워요, 이 원액을. 그래서 손이 안 닿고 앰플을 통해서 미세한 피부 결 따라 침투하는 게 너무 좋아서 저도 이 화장품을 선택했고 사업도 시작했고, 그래서 기계값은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요. 예, 기계는 한 번 사면 충전해서 계속 쓰실 수 있고, 앰플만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바르셔도 돼요. 수시로 뿌리셔도 되고. 그래서 경제적인 그 소비나 경제적인 선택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 계산해보세요. 내가 화장품값 한 달에 얼마 쓰지?